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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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오늘 토요일 한 12시가 넘어가서 이제 지금 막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갑자기 이렇게 다육이들 한 3일에 걸쳐서 이렇게 내놨는데 오늘도 몇 가지 올려왔어요. 작은 아이들 저쪽에. 근데 갑자기 번개가 치고 천둥이 쳐서 무서워서 <laughs> 얼른 들어갔다 나왔네요. 이렇게 다육이 내놓은 지 한 이틀 된 다육이들 요 앞에 큰 거 순서대로 제일 먼저 내놨는데 벌써 이틀이 됐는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홍공작이 물들어가고 있어요. 저기 연봉하고 집시하고 이렇게 합식한 것도 이렇게 색감이 붉어지고 있고요. 와, 진짜 이렇게 벽 밑에다가 그늘에 놨는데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들었답니다. 엘렌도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핑크색으로. 너무 예쁘죠? 겨울 동안 그래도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로제트가 다 살아있어요. 작년 여름에 다 떨어졌었는데 얼마나 묵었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요거는 하루 늦게 내놨다고 홍공작이 이렇게 색감이 덜 났고요. 이거 보세요. 하루 먼저 내놓은 게 다 잇꽂이 동강내기예요. 얘네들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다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쪽에는 좀 하루 늦게 내놨고 이쪽에 아이들은 다 일찍 내놓은 거예요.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좀 몇 차례 이렇게 나누어서 내놓고 있어요. 아직 핑크마왕 또 흑사금 이런 거 아직 베란다에 있고요.
요건 어저께 내놓다가 선반에서 위에 부딪혀갖고 이렇게 달랑 떨어져 나갔어요. 예쁜 아이. 요 안쪽에는 좀 화상 쉽게 입을 아이들 이렇게 안쪽으로 놓고, 저쪽에 거 이런 선인장 계단에 있던 거는 또 친구가 도와줘서 이렇게 저 안쪽에 먼저 있고요. 다 망가져갔던 그렇게 예쁘게 꽃을 한 100송이도 넘게 <laughs> 피웠던 요거 신동이에요. 잘 관리했더니 그래도 이렇게 있네요. 분재처럼 키우는 신동. 선반에 있어서 조금 방치를 했죠. 저 해 잘 드는 큰 베란다에 올려놨으면 그래도 꽃이 크게 왔을 텐데 세탁실 선반에다 <laughs> 놨더니 꽃이 이렇게 작게 피었나 봐요. 아니면 잎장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그런지 다 이제 올해, 지난 겨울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 많아요. 이거 성미인도 이제 분갈이 해준 건데 핑크해져 가네요. 이거 골든글로우도 이렇게 큰 문에다 옮겨줬고요. 이건 석연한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벌써 돌아오고 있어요. 엄청 다 묵은 아이들이에요. 연봉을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지난해에 옮겨준 건데 얘는 어제 늦게 올려줘서 이렇게 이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거 오늘 들고 왔고요. 얘는 어젯밤에 들고 와서 이렇게 선반 안쪽에서 있어서 물이 하나도 안 들었고요. 그리고 까라솔도 이제 잎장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여기 옥상에 올라오면서 약간 핑크빛이 도네요. 이게 약간 아이보리색 이런 색이었는데 이거는 봄에 노란 꽃을 피웠는데 제가 올리지 못했어요. 박하자. 비가 많이 씩 오네요. 여기 계단에 있었던 토끼리 묵어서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고요. 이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외목대로 키우는 장미하고 먼저 키우던 건 봄에 또 새로 이렇게 겨울에 이렇게 심어줬어요. 점점 꽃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두 몸이에요. <clears throat> 꽃망울이 어마무시합니다. 이거는 어젯밤에, 아니 어제 오후에 이렇게 옮겨놔줬습니다. 여기는 멀로, 오렌지 멀로들 이렇게 있고, 아이시그린 거리에 일찌감치 내놨던 아이들 여기로 옮겨놨습니다. 그냥 이렇게 차광막 치기 전에 이렇게 그냥 덮어줬어요. 번개가 번쩍하네요. <laughs> 번개가 갑자기 번쩍해갖고 들어갔다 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옥상에서 한 열흘 이상 이렇게 묵혀놔야 될 것 같아요. 서서히 이제 베란다에서 이제 습기를 많이 머금고 있던 다육이들이 옥상에 올라와서 이제 수분이 빠지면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것 같아요. 다져지면서 이제 한 열흘 넘어서 조금씩 이제 선반에 갖다 놓고 잘 진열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laughs> 사실은 오늘 남편 쉬는 날이라 차광막을 치기로 했는데 이렇게 비가 오네요. 빨리 서둘렀으면 쳐놨을 텐데, 차광막을 이제 치면은 이렇게 선반에다가 진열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요새 남편도 아프다고 그래서 빨리빨리 대처를 못했어요. 저도 허리가 안 좋아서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려다가 힘을 내고 이제 조금씩 이렇게 날라다 놨습니다. 올해도 이제 옥상에서 예쁜 다육이들 변하는 모습을 담아 보기로 하겠습니다. 저희 집 베란다에 이제 다육이들이 꽉 차 있었는데 겨울 동안 이제 베란다에서 월동했다가 이제 원래는 2월 말쯤이나 이제 3월 초에 올려가야 하는데 옥상으로 올려가야 하는데 이제 제가 허리가 좀 안 좋고 해서 그냥 베란다에서 키우려고 했다가 그냥 저의 구독자분들이 옥상으로 올려가면 더 예쁠 텐데, 많이 예쁠 텐데, 확 다르게 예쁘죠? 그렇게 올려가서 키우라고 자꾸 응원을 해주셔서 이제 저도 힘을 받고 조금씩 이렇게 며칠에 나누어서 이제 올려갔어요. 요새 남편도 어깨 목이 아프다 그래서 다 나으면 이제 같이 올려갈까 하다가 계속 많이 아픈가 봐요. 그래서 제가 혼자 이렇게 저도 허리 안 아픈데 허리 벨트를 좀 하고선 이렇게 올려갔어요. 계단에 있는 것도 친구가 와서 도와줬고요. 이렇게 나누어서 올려가니까 또 무리하지 않아서 괜찮네요. 조금씩 안 좋긴 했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저희 집 베란다가 이렇게 텅 비어 있고요. 이제 여기 이제 거실에 있는 난초들 하나씩 데려와서 여기 베란다에다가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 진작에 했어야 하는데 많이 늦었네요. 근데 <clears throat> 이렇게 다육이, 요거는 흑사금이에요. 남들 키우는 거 너무 예뻐서 저도 조금 저렴한 아이, 작은 아이가 있어서 겨울에 들여서 이렇게 심어줬는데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성장을 했는데 요 밑에다가 놀자리가 없어서 키우다 보니까 물이 안 들었는데 여기에 위쪽에다가 올려놨더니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어요. 그리고 전보다 많이 컸어요. 얘가 또 물마름이 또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을 또 잘 챙겨줘야 하는 것 같아요. 하엽이 져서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어제 제 정리를 했는데 또 이렇게 져서 좀 전에 물을 또 줬습니다. 마사를 또 많이 넣고 해서 금방 물이 마르는 것 같아요. 이것도 이 밑에서 키우다가 이제 올려놨어요. 여기 자리가 있어서 이제 옥상으로 올려가야 되는데 아직 못 올려가고 있어요. 거기 차광막을 좀 설치해 놓고 올려가려고요. 얘는 또 잘 관리를 못하면 또 화상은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게 화상 잘 입을 그런 잎장이랍니다. 지금 이게 얇고 또 윤기가 나고 그리고 또 그늘에서 키워가지고 얘네들이 화상을 잘 입을 것 같아요. 요게 뒤쪽에 있던 건데 원래는 이쪽이 제일 얼굴이 크고 그랬는 색감도 많이 들었는데 이게 뒤쪽으로 놔때려서 색깔이 좀 안 이쁘죠? 이쪽이 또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커졌어요. 햇빛을 보고 색감도 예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놨고요. 얘는 마사를 많이 섞는다고 했는데도 그렇게 많이 섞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 마사 많이 섞어서 분갈이 하는 거 저도 따라 하긴 했는데 올여름 어떻게 잘 견딜 수 있을까 궁금하네요. 마사를 많이 놓으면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이것도 아직 저 위에서 키우던 발디예요.
분양받은 아이 예전에 아는 언니가 주신 건데, 이거는 또 제가 농약을 안 써가지고 잘 안 써서 <laughs> 벌레가 나비 유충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먹은 자리랍니다. 요 끝에도 그렇고요. 이런데 그래도 이제 묵어서 예쁜 얼굴이에요. 이게 햇빛을 못 받아서 그렇지 다져지고 이제 햇빛 받으면 새 잎장도 나오고 막 물들고 아주 예뻐질 것 같아요. 얘도 이제 올려갈 거예요. 멘도사요. 제가 이렇게 플라스틱 분에다가 이렇게 분이 아니라 <laughs> 커피잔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 거리로 키우는 건데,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뻐졌네요.